안녕하세요. 오남매와 태공입니다.
보이도 가봐.
저희는 오늘 아가들과 함께 울진에 있는
현아, 가봐봐. 현아, 이렇게 가봐.
이름이 이상해.
국립해양과학관이라는 데를 왔어요.
바이퍼 PC.
구경하면 참 재밌다고 그래가지고 아이들도 좋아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뭐야? 고기? 고기?
음식 어디 갔어 얘?
들어갔어 이미. <laughs> 아기 엄마 봐야지. 엄마. 엄마 봐보자. 가자. 아, 일로 오세요. 아기 아빠 손. 아빠 손.
얘나 가자. 안으로 들어가자, 안으로.
가자.
이름이 앞글자 이름이 약간 발로란트 이름이야.
그놈의 게임은
발로란트 캐릭터 이름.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laughs> 아빠 손. 가자. 총이다, 총. 어?
VR 어드벤처 가자.
어. 아, 이건 애기 하기 어렵겠다. 퍼즐 맞추는 거야, 퍼즐 맞추는 거.
우와! 아빠 일단 우리 여기부터 가야 돼.
응?
VR 어드벤처.
VR 어드벤처? 뉴스 스튜디오다.
스튜디오. 야, 여기 나와?
가봐, 가봐, 가봐. 앉아봐. 앉아봐. <laughs> 오네요. 8, 7, 6, 5, 4, 3, 2, 1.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laughs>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라이브 빨리 뉴스해, 뉴스. 뉴스 해봐.
뉴스 속보, 뉴스 속보 해봐. 여기 보고 해야지, 여기 보고. 해봐. 해봐봐, 말해봐봐.
<laughs>
아, 안녕하세요. 윤석열 비상 계엄령.
우와.
우와.
아기, 형아 손잡아, 형아 손잡아요.
아니야.
하나로 흐르는 바다. 바다는 얼마나 넓을까요?
네?
어?
아빠 저거 봐봐.
가보자.
아빠, 저거 봐봐.
강도 놀러 가야 되잖아.
어?
강.
강 눌러봐야지. 눌러봐, 강. 보자.
우와.
강으로 바뀌었어?
누가 갈 것 같아?
보자. 강 들어온다 이제. 지우야 봐봐.
우와.
집에까지 설마.
내가 이거 눌렀는데 이렇게 됐어.
지우야. 집에까지 가는 거 아니야?
무서워.
어?
우리 집이 만약 저기라고 생각하면 와!
센 바람이래, 센 바람.
와, 파도다.
파고 7m.
아빠 저기 보세요. 파도처럼 올라가요.
눌러봐.
엄마 여기 도장 있어.
약. 약으로 해봐, 약으로.
역으로 했어.
약이네, 지금.
응. 강. 강. 강 들어올 것 같은데? 하나, 이거 눌러. 이거 찍어. 강으로 해볼게.
얘네들 다 죽은 거야.
개불, 개불.
아빠, 좀.
어?
아빠 그런데 아니 여기 근데
오.
아빠, 백합.
아빠 여기 봐봐, 여기
백합이다.
백합 엄청 커.
맛조개다, 맛조개.
왜 그래?
아빠! 우리가 먹었던 거.
쏙, 쏙.
우리가 먹었던 거.
위에 꽃게도 있네. 동죽, 동죽.
동재 우리가 맨날 잡는 거.
<laughs> 토네이도.
올라와 기다리면 토네이도. 이제 없어지면 올라와.
혜연이, 비켜봐. 혜연이도 보게. 응, 같이 올라가, 형아 옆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면 안 돼. 언제 나와?
나올 거야.
기다려봐. 불 켜지면 나온다는 거거든.
나온다. 임혜연! 임혜연! 임혜연 봐봐.
엄마 토네이도!
봐봐.
아빠!
어? 아. 그지?
우와! 우와!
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들.
아빠 이거 건너기 싫은데?
어?
빠질 것 같은데?
뭘 빠져, 빠지기는.
물이 바닥도 있어 여기.
저 할머니 할아버지 왜 저러시는 걸까?
우와.
바닷속인데. 오, 진짜 바닷속이다.
와, 여기 그 바다에서 전화가 안 터져.
<laughs> 안 터져?
전화 안 터져.
야, 성게 있다, 성게.
어디?
성게 있잖아, 성게.
오. 이거 진짜 순창물에서 만든 것 같아.
이게 보고 싶어요? 아. 여기가 바닷속 전망대래. 근데 뭐 이게 유리를 닦을 수가 없으니까 많이 더럽네.
여기는 물고기가 안 보여. 아빠 여기 도다리.
어?
도다리.
도다리가 있다고?
도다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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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가려고 해서.
<laughs> 진짜 물고기 있다 이게. 놀래미네, 놀래미.
놀래미야?
어. 근데 왜 뒤집어져 있냐 얘?
아빠 여기 물고기 있잖아.
어?
에.
어, 물고기 많다. 아, 많은데.
와, 물고기 진짜 많다. 아, 장난 아니다. 물고기 진짜. 우와. 아, 이 카메라를 담을 수가 없네. 우와, 성게. 성게 겁나 많아. 먹어야 되는데, 이거.
오빠 이건 뭐야?
어?
우와, 두 개나 있어.
물고기 진짜 많아.
저거는 메갈로돈?
아, 신기해. 물고기 이렇게 많다고?
그니까.
가만히 있어, 또 물고기들이. 헤엄을 안 쳐. 한 마리 가까이 온다. 자리돔이다, 자리돔.
아빠, 바다 달팽이 있어.
뭐야?
달팽이 있어 여기.
아빠, 바다 달팽이 있어 저기. 저기 바다 달팽이.
바다 달팽이. 미역인가? 아, 물고기 진짜 많다. 미끼를 뿌리나? 오! 망상어다. 망상어 와서 뭐 뜯어먹었어.
미역, 미역.
응.
우와, 가까이 왔다.
망상어, 망상어.
우와. 안녕? 우와.
아, 저희는 이제 아가들과 구경을 다 하고 이제 다시 숙소로 가야겠습니다. 여기 전체가 다 무료이고요. 볼 것들도 많고 아이들 교육하는 것도 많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어요. 저희도 나름 재밌게 즐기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출동? 아빠 출동.
돌도?
응.
비싼 고기. 그럼 오남매와태공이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가자. 임태현 아들 가자.